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 솔푸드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는 명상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편안하게 자리에 앉으시고 손과 손을 들어서 손바닥이 부딪히지 않도록 천천히 왔다 갔다 해보십니다. 손과 손, 손과 손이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며 전기 같은 느낌, 자석 같은 느낌이 생성됩니다. 몸 밖의 세상, 마음의 세상을 들어가 보십니다. 마음, 마음의 세상. 지극한 아름다움과 더 넓은 자유의 공간이 느껴집니다. 여러분은 오늘 나의 마음에게 물어보십니다. 나는 행복합니까? 나는 행복합니까? 여러분 자신의 마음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깊이 들어보십니다. 나의 마음이 하는 얘기를. 손과 손, 손과 손. 자, 이제 두 손을 나의 좌쪽 우쪽 뇌로 손을 부딪히지 말고 천천히 멀리 손을 가까이 멀리 하시면서 나의 뇌를 크게, 나의 뇌를 작게 만들어 보십니다. 뇌, 뇌, 뇌. 무한하게 커지는 뇌를 느껴보시고 한없이 작아지는 뇌를 느껴보십니다. 뇌가 나 자신과 교류를 시작하며 뇌는 우리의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나의 뇌는 이루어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원합니까?
내 속에 무한한 희망, 그리고 사랑, 그리고 축복, 평화, 자유, 공평, 평등, 밝은 빛의 에너지의 단어들을 넣어주십니다. 뇌, 뇌, 뇌. 뇌가 점점 더 커지며 우주의 공간 속으로 확장되어집니다. 사방은 캄캄해지고 나의 몸은 우주 공간에 둥둥 떠다닙니다. 천지 사방이 캄캄, 캄캄해지고 별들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하십니까? 나는 지금 무엇을 원합니까? 간절한 소망을 말해보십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 여러분 뇌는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는지. 뇌, 뇌. 자, 이제 두 손을 나의 아랫배 하단전 배꼽 아래 두 손을 가까이 멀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생명의 에너지 단전과 얘기를 나눠보십니다. 붉은 빛의 석양의 노을이 번져나가듯 아랫배 단전으로 생명의 기운이 퍼져나갑니다. 단전, 단전, 생명의 밭, 단전. 단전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단전에 힘이 차오릅니다. 단전, 단전. 자, 이제 두 손을 나의 심장에 갖다 대 보십니다. 심장, 심장, 심장.
생명의 소리, 심장이 힘차게 두근두근 소리를 냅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생명을 주심에 감사하고 또 한 번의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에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두 손을 무릎 밑에 살짝 내려놓으시고 하단전에서부터 깊이 숨을 끌어올려서 상체를 가볍게 숙여 소리내서 하, 가늘고 길게 숨의 꼬리를 만들어 보십니다. 하. 자, 다시 한 번 더 하단전에서 깊게 숨을 끌어올리시고 소리내서 하, 가늘고 길게 숨을 내보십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마음 명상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자, 제가 간혹 롭상 람파라는 자, 영성가에 대한 책을 소개를 가끔씩 해드렸습니다. 한국에서는 굉장히 구하기 힘든 책인데 어, 요즘 한 권 정도 출판이 되어서 나온 것을 봤습니다. 롭상 람파의 얘기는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이루어집니다. 자, 롭상 람파가 대학을 다니던 시절 그가 가장 존경하는 교수님과 나눈 얘기 중에 한 대목을 말해드리겠습니다. 롭상 람파의 교수님은 팔십칠, 팔십팔 정도의 굉장히 나이가 많은 노 교수였습니다. 그런데 보기에 육체적인 몸의 건강 상태를 보면 굉장히 건강하고 젊었습니다. 그래서 롭상 람파가 하루는 노 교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교수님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건강한 몸을 유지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자 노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항상 내 나이가 얼만지 카운팅 한 적이 없다고. 그리고 항상 나는 젊은 감각과 젊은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자기는 한 번도 내 자신이 늙어간다라는 느낌을 가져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 모든 것이 그의 정신이 그의 몸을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준 요소다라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루는 롭상 람파, 롭상 람파의 노 교수께서 롭상 람파에게 칼을 하나 들고 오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롭상 람파의 눈앞에서 작은 면도칼로 그의 손가락을 살짝 터치하면서 칼을 살짝 베었습니다. 자, 그러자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롭상 람파에도, 롭상 람파에게도 해보라고 교수님이 권합니다. 그래서 롭상 람파도 예리한, 어, 칼날을 이용해서 자신의 손가락을 살짝 베었습니다. 자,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 삼 일 뒤에 우리 다시 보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 일 뒤에 롭상 람파는 붕대를 칭칭 감아매고 나타났고, 자, 이 노, 노 교수님은 아무런 흔적도 없이 아무런 변화가 없는 자기의 손가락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란 롭상 람파가 교수님에게 물어봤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아무, 아무런 흔적도 없이 교수님의 손가락은 그대로입니까? 라고 물어보자 교수님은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떤 현사, 현상이 벌어지는 사건에 대해서 그 현상에 깊이 몰입하고 그 현상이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일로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 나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에 삼 일 만에 회복이 된 것은 자기는 오롯이 건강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원래의 아무렇지 않았던 자기의 손가락 상태를 계속 생각하고 그 상태를 느낌으로 유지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롭상 람파의 붕대를 감은 손가락은 그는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칼이 베었으니까 이제 피가 나기 시작하고 고름이 맺히고 나는 점점 더 불편해질 것이고 나는 이제, 어, 오랜 시간이 걸려서야 회복이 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주입하기 시작하면서 나의 손가락은 그렇게 따라갔습니다. 자, 노 교수와 롭상 람파의 자, 생각의 차이는 엄연하게 달랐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노 교수님이 롭상 람파에게 얘기하고자 하는 얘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몸이라는 조건보다 나의 정신이라는 조건을 항상 우리 인생에 먼저 앞세워라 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롭상 람파는 크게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넘지 못할 산을 우리는 얘기하면서 수많은 넘지 못할 조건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자, 그것은 모두 우리의 핑계였다라는 겁니다. 나의 정신이 정말로 간절하고 너무나 간절하게 원한다면 자, 나는 넘을 수밖에 없습니다. 몸이 아무리 힘들고 몸이 아무리 그 산을 넘을 수 없는 조건이라도 나의 몸은 나의 정신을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롭상 람파는 깨달, 깨닫고 하나의 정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이 살아있는 동안 몸이라는 것은 항상 정신을 뒤따라, 뒤따라간다는 것을. 자, 여러분들도 혹시나 내가 어, 나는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있다면 혹시나 나의 핑계가 아니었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정신을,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 맨 앞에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몸은 나의 정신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아무리 들었던 내가 건강한 삶과 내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진취적인 삶을 사고, 살고자 한다면은 자, 나의 몸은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롭상 람파의 얘기를 들으면서 많은 깨달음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인생을 살아가면서 몸보다는 우리 마음의 세계를 앞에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할 때만이 우리는 우리 인생을 온전하게 그리고 후회 없이 잘 살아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온 솔푸드 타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